어, 형님 안녕하세요.
어, 왔구나 녀석.
오늘 곡 작업 하신다 그래서 왔거든요.
그래, 그럼 지금부터 곡 작업 하실게요.
네 형, 그리고 코드 봐야 되는데 혹시 기타 있을까요?
저 앞에 있는 기타를 사용하도록 하자.
와, 기타 좋은데요?
뭘 좀 아네. 그거 태원이 형 기타잖아.
부활 김태원이요?
괜찮아. 최근에 태원이 형이랑 한 조금 밑에 한잔 했어.
오, 죄송해요. 그럼 피아노 쓸게요.
마음껏 다뤄도 좋아.
어, 형, 피아노 바꾸셨어요?
뭘 좀 아네. 그거 루마 형 거잖아.
이루마요?
괜찮아. 최근에 이루마 형이랑 아로마 마사지 받았어.
어, 형, 죄송해요. 그럼 이거 안 쓸게요.
마음껏 다뤄도 좋아.
그럼 일단 가사부터 쓰실까요?
뭘 좀 아네. 그거 럼프 형이 앉은 의자야.
트럼프요?
괜찮아. 최근에 슬럼프 와서 차 한잔하고 갔어.
아, 예. 그러면 일단 회의하시죠.
뭘 좀 아네.
아, 이건 누구?
그건 모나미 팬이야.
모나미 씨요?
아니, 그냥 모나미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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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 여기 오면 다 좋아 보여가지고.
뭘 좀 아네. 그거 톰 크루즈 형이 준 거야.
미션 임파서블의 그
응, 최근에 크루즈 타고 와서 이름궁합 보고 갔거든.
이름점이요? 궁합이 좋네요. 저 이것 좀 마실게요.
뭘 좀 아네. 그거 바티칸 성수야.
형 초코라떼라는데요?
바티칸 성수 초콜릿맛 나왔어.
그럼 이것도, 그럼 이거는, 그럼 이거는.
그거 잡스 거. 그거 미키 거. 이건 내 선캡.
형 회의하기 싫죠?
뭘 좀 아네.